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 리플입니다. 자, 리플 굉장히 답답하시죠? <laughs> 지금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또 못 올라가고 있어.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자, 리플이 못 올라가는 이유는 따로 있죠. 제가 오늘 그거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리플의 가장 화두에 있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이거 어떻게 종결될지 제가 리플에 남아있는 미래, 호재, 가장 큰 먹을거리 씨비디씨와 연관지어서 요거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이 얘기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지겨우셔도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미 보신 분들 복습하신다 생각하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시장 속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극대화된 수익 볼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는데 왜 나올 수밖에 없는지 요거까지 선물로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거부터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런 시장 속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극대화된 수익을 볼 수 있을까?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 왜 계속 나오는가? 제가 요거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사천만 원 위로 올라와서 지금 박스권 형성하고 잘 만들어 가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불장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불장이 여기서 끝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불장이 더 크게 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거를 세력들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자, 원래 돈이 돈을 부른다고 시드가 넉넉하면 그만큼 수익을 더 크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도 시드를 불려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하고요. 어떻게 불려나가고 있냐 하면, 자, 이렇게 작은 알트 종목들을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서 털어먹고 나오고 털어먹고 나오고 이거 반복하면서 시드를 불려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막 세력한테 놀아나서 지금 다 털려 먹혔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올렸다가 개인들 물리면 그대로 싹 털고 나간다. 지금 이런 걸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시장 속에서 제가 어떻게 투자해야 극대화된 수익 만들어갈 수 있을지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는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이미 오른 종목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매집하는 종목들을 미리 들어가서 선점을 해서 머리가 아닌 어깨에서 털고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공식만 딱딱 지켜주신다면 어떤 차트를 들어가더라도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 수익까지 만들어 나오는지 제가 한 종목만 보여드릴 겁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 종목 이캐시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유월 이십팔일 날에 영 점 영삼공공 원에서 매수 걸어주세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 날이에요, 요 날. 그리고 매도가는 유월 삼십일에 영 점 영오오공 원. 가격 말하기 되게 힘드네요, 여러분. <laughs> 자, 제가 요날 장대 양봉 나온 날 말씀드려서 다음 날에 매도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삼공공이면 여기서 들어가서요. 그리고 오오공이면 여기서 먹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먹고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머리에서 팔 생각하면 안 된다. 왜냐면 이거는 세력만 가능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욕심 조금 내려놓고 어깨에서 팔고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머리에서 팔 수 없다고 해서 정확한 저점 라인 못 잡을 이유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수익 보고 나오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공식만 딱딱 지켜주셔도 어떤 차트를 들어가든지 간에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걸 잘 못 지키세요. 자꾸 머리 꼭대기에서 팔려고 해요, 여러분. 근데 자꾸 세력을 이겨먹으려고 하고 세력이 내가 되려고 한다, 여러분들. 근데 그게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세력들은 우리보다 돈도 많고 시간도 많기 때문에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욕심 조금 내려놓고 어깨에서 털고 나온다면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요런 종목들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로 숫자 이 적으시고 급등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제가 급등하는 종목들 요렇게 카톡방에서 미리미리 매수매도가 예약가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손이 느리다 하셔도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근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 미리 오를 거라는 종목 영상에서 말해주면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이걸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우리 여러분들 막 쫓아 들어오죠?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랑 다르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개인들이 따라붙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포착을 했다? 그러면 올리려고 했던 종목도 올리지 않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보고 들어갔다가 안 오르면 어떡해? 와서 댓글로 또 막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저 너무 속상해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하지 않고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카톡방 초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한 명인데 우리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통제 가능한 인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인원까지 찬다면 저는 더 이상 카톡방에 초대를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카톡방 입장에서 이렇게 종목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로 숫자 이 적으시고 급등 요거 하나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다 초대해드릴 겁니다. 자, 대신 우리 여러분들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자, 여러분, 그래서 리플은요, 제가 어떤 거 말씀드린다고 했나요? 리플 왜 못 올라가는가? 사실상 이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발목을 잡았기 때문인데, 자, 에스이씨와의 소송 제가 어떻게 종결 날지 기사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씨비디씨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종결 날지 요거 말씀드린다라고 했어요. 자, 기사 한번 보시죠. 자, 요 기사 한번 보시면 리플 에스이씨 소송 수일 내 판결 날 것이다. 리플 승소 시 엑스알피 십 달러 돌파 가능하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십 달러면 지금 환율로 한 만 이천팔백 원 정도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환율이 좀 올라도 한 만 삼천 원 정도? 근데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지 않거든요, 여러분. 상승하지 못한다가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상승하긴 힘들다라는 거야. 소송이 끝난다고 해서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건 조금 힘든 일이라고 봅니다. 자, 물론 리플 같은 경우에는 미래 가치가 뚜렷하고 아직 남아있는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충분하지만 소송 하나 끝났다고 해서 십 달러까지 간다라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왜냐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들도 너무나도 많이 들고 있고 지금 종목이 너무나도 무거워져 있는 상태죠. 오랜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많이 무거워졌어요. 그래서 소송이 끝났다고 해서 한 번에 미친 듯이 팍 튀어 올라서 급등이 나오는 건 힘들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이게 헤지펀드 매니저라든지 다들 이렇게 십 달러 갈 거다 막 떠들고 있는데 지금 외신에서 이렇게 막 떠들고 있다라는 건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덜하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요 기사 한번 보시면 콜롬비아 중앙은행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 파일럿 테스트 예정이다. 자, 이게 중요해요. 씨비디씨. 씨비디씨가 무엇이냐? 디지털 화폐를 말을 해요, 여러분. 자, 이게 어려울 게 없는 게 지금 실물 화폐 쓰고 계시죠? 요걸 그냥 디지털로 발행을 한다. 요 얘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왜 리플의 호재인가? 리플은 코인과 코인 간의 송금을 담당하는 송금 시스템을 갖고 있는 요런 코인인데, 자, 디지털 화폐도 송금 시스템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기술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리플의 기술력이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제가 왜 리플과 에스이씨는 합의를 할 수밖에 없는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우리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한번 봐야 되는데, 자, 어쨌든 씨비디씨가 나오면서 화폐 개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화폐 개혁이 일어나면 또 패권 다툼이 생기거든요. 지금은 패권을 누가 잡고 있어요? 미국이 잡고 있어요. 세계 일 위 국가에 있습니다. 왜 그럴 수 있었죠? 국제통상화폐인 달러를 발행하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세계 일 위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건데, 중국이 이번에 또 그 자리를 노린다라는 거예요. 그럼 미국은 세계 일 위 자리 뺏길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마음이 급해져서 빨리 합의를 진행하려고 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자, 미국이 지금 리플과는 이미 관계를 진전 중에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에스이씨도 여기 같이 참여해요. 근데 이 둘이 사이가 안 좋으면 어떻겠어? 미국 입장에서는 요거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지금 중국이 따라오려고 하는데 너네 둘이 이럴 때 아니다. 화해해라. 합의 진행해라. 이러면서 살살 외압을 넣을 것 같은 느낌이 오지 않나요? 자, 근데 지금 왜 또 소송이 이렇게 자꾸 늦춰졌느냐. 이 얘기를 한 게 언젠데 지금 중국이 살짝 씨비디씨에서 우리 crypto 시장, 코인 시장으로 눈을 돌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아 그래? 그럼 우리는 씨비디씨 먼저 잡아놓고 코인 시장 지금 눌러놨다가 중국이 이쪽에 정신이 팔려 있으니까 코인 시장 살짝 눌러놨다가 나중에 우리가 코인 시장까지 먹으면 되겠다. 그렇게 지금 에스이씨를 앞세워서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규제 걸고 시비 걸고 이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근데 계속 미국 쪽에서 이렇게 코인 시장 눌러놓으면 어떻겠어요? 중국 쪽도 조금 흥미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미국도 빨리 일단 요거 합의를 진행해놓고 씨비디씨를 빨리 잡아놓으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실상 소송 종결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이제 미국이 코인 시장을 지금 눌러놓는 거지 이걸 버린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차트 돌아가서요. 자, 그래서 여러분 리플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앞으로도 쭉 끌고 나가야 되는 코인이 맞는데, 자, 중장기도 투자법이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사놓고 쭉 들고 나간다고 해서 절대로 능사가 아니에요. 자, 투자하는 방법이 따로 있죠. 하락했을 때 매집합니다. 매수를 진행하고 올랐을 때 우리는 반절 정도 매도해서 현금 확보하고 요 현금 확보한 걸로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하던 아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단타 종목들로 불려서 또 좋은 단가 왔을 때 그때 중장기 종목에 다시 집어넣던 요렇게 시드를 불려 나가면서 같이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리플 지금까지 오랫동안 들고 오신 분들 많을 텐데 투자 잘하고 계신지 중간 점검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로 자, 숫자 이 적으시고 리플 적으시고 자, 매수 단가 그리고 뭐 보유량도 같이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좋아요. 자, 요거 빠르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 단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투자 성향이 대충 보이거든. 이분이 차트를 좀 보실 줄 아는 분인가 이런 게 보이니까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저는 리플에 또 새로운 소식이 있거나 우리 여러분들이 곤란하실 것 같을 때 빨리 영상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인아였습니다.